러, 러. 나도 누게니 의미허. 나도 누게니.
Nothing you can do can't be done.
어.
Love, love,
Nothing you can sing that can't be sung.
땅 따당 땅 땅 땅 땅 땅 땅. 지연아, <laughs> 울고 싶어? 웅지야, 거기서 뭐해? 동생 보고 있어? 네가? 동생 지켜보고 있는 거야? <laughs> 아이고 이쁘다. 아이고 이쁘다. 엄마 동생 만지면 안 돼? 왜? 엄마 아들이잖아. <laughs> 쪽쪽이가 빠졌다. 웅지 동생 깨어났다. 동생 울려고 하네?
어, 웅지야. 진짜 달래줘. 달래줘.
어떡해, 룽지 어떡해. 동생 울어, 그지? 쪽쪽이가 빠져서 그랬지. 오예. 룽지야, 다시 평화로워졌지? 응,
얘 봐, 얘 봐, 뭐야.
어이구, 어이구, 목에 힘이.
와, 진짜 대박이다, 너. 아, 아빠?
<laughs> 아빠 얼굴 너무 커.
아, 아빠? 금강이라네,
금강이라네, 금강.
빵빵빵. 앞으로, 앞으로, 앞으로. 다다다다다다다.
누룽지 쫓아간다. <laughs> 쫓아간다. 나 빼고 뭐 재밌는 거 하나. 나 빼고 뭐 재밌는 거 하나. 응? 룽지야, 룽지 빼고 뭐 재밌는 거 있나?
아니, 어떻게 이러기 전에.
잘 자요.
그렇게 한숨 안 자다가.
잘 자요. 혹시 사람 아니세요? 사람이세요? 사람이세요?
누구야?
할아버지지? 할아버지였지?
누구냐? 누구요? 너 이거 뭐 다 준다다며 이거야.
뭐야 그거?
너 잡채.
아, 좋아 좋아. 대박, 내가 좋아하는 잡채. 야, 아니 아빠 근데 대박이다. 나 보쌈 하고 있잖아 오늘.
응? 좀 쳤는 게지.
어? 보쌈 삶고 있다고. 짠!
그 뭐야 막.
보쌈.
저기 지, 지원이가 눈 떴, 눈 떴어?
얘 주원이거든.
주원이가 눈 떴어?
응.
아이고, 잠깐만. 물 튀고. 까꿍. <laughs> 까꿍. 야, 너 맨날 하늘만 쳐다보고 있어. 지원아.
주원이라고.
지원아. 지원아. 너 보이냐? 배요? 배요? 이상해? 이상해니? 그치? 그지?
뽀뽀, 뽀뽀 나면 안 되고.
그지? 뽀뽀 안 돼. 아, 그치? 그치? 개는 뽀뽀해도 되고 난 안 된다냐?
아니야, 걔도 못하게 하지.
너 개 하는 거 내가 봤다.
아니거든.
개가 막 핥고 그러는 거.
아니거든.
<laughs> 야, 너는 되고 난 안 되냐? 너는 되고.
<laughs> 가만히 있던 누룽지 등장.
그러면 맨날 찍기는 맨날 세상에. 야, 자, 됐어?
밥 달라고.
됐어?
응, 응.
자, 입 벌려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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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
어. 아빠, 아빠.
지. 음. 아이고, 고양이 새끼 잘 키운다 아주.
아직 병원이래.
네, 이제 공부 끝나.
이거 비벼서 먹어야지. 어, 너무 시끄러워. 계속 전화만 해. 아니, 몇 시간째 전화하는 거야? <laughs> 누룽지 던져달래? <laughs> 그만하래. <laughs> 이모지, 이모. 이모지, 누룽지 어디 갔어? 안아줘. <laughs> 저렇게, 저렇게까지 한다고? 저렇게 반가워한다고? 지야, 나 손 씻어야 돼. <laughs> 그럴 시간 없어. 나를 만져. <laughs> 나 먼저 예뻐해줘.
아이고,
어떡해 그럼 아픈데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거기가 병원에 한 번가 몰라.
네 애비 아플 때라 잘해라.
아, 예, 내가, 예, 아이고, 예, 님이 아픈데 그렇게 신경 쓰겠니, 세상에.
<laughs>
아이고, 예. 내가 고양이만도 못하다. 아이고, 내가 이, 이, 이 개새끼만도 못하다. 내가 아까 이 저기 갔다가 주원이한테 얼굴 뱉다는 게 얼굴 대지만 그래. 강아지를 갖다가 물고 빨고 해도 내가 강아지 새끼. 그래서, 예.
그럼 누룽지 무슨 표정인지 읽어봐.
지금은 아빠를 경계하고 있어.
정해.
좀 졸린데 귀찮은데 아빠가 경계돼서 지금 못 자겠어.
아이, 들어, 할게요.
손을 <laughs> 치워 그러면 손 줬다가 넣고 줬다.
여봐, 가만히 있지. 좋아야지.
좋아하진 않아. 그냥 가만히 있는 거 약간 어리둥절.
좋아야지. 좋아야지.
<laughs> 갑자기 자다 일어나서 오, 꼿꼿하게 세운 거 봐. 오 세상에. 오 세상에 세상에 오 세상에.
네, 차렷.
누룽지 저기서 뭐해? 잘 자. 우와. 뭐야, 좋다.
나도, 나.
우와. 어떻게 이렇게 천사처럼 잘 수가 있지?
먹어봐.
네, 드세요. 음.
네.
짠.
아니, 손.
맞아요.
안 독하네.
음.
<laughs>
알코올이 없으니까.
오, 어디야?
알코올이 없는데 안 독하네.
대부분. 그러면
안경을 왜 관자놀이에 쓰셨어? <laughs>
저거 내가 거기다 올렸더니
밴드에 올렸지 또.
아, 밴드까지 안 올리고 우리 우리 카톡 카트 몇 명 카톡.
어, 저기 어디? 어? 저기, 저기 어디냐고.
단톡 카톡에 올렸대. 단톡 카톡. <laughs> 단톡 카톡.
아이고, 정신없이 자네. 그리고 입 맞추면 정이한테 혼날 테고. <laughs>
음식아.
네, 입 맞추면 혼날 테고.
웅디.
잘 자거라. 응?
잘 자거라. 누룽지.
잘,
내가 지금
잘 자고 다음에 또 보자고.
웅디.
응?
아버지 간대.
어이? 야, 룽지야, 너도 잘 있거라. 저. 내 모자 오늘 네, 내가 못 써도 이쁘지? 네, 내 모자.
아, 예쁘네. 가져가. 그 모자 쓰고 가.
아, 싫어.
내가.
안녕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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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일로 와. 일로 와. 어이구, 어이구. <laughs> 일로 와. 저쪽으로 와. 올라와. 아이고, 잘했어. <laughs>
Hi guys.
뭐라는 거야?
Hi guys.
Hi, nice to meet you.
Fine, thank you, and you?
Good.
다 왔습니다, 아드님들. 맛있어.
커피 맛있네.
음, 괜찮은데요? 네, 감사합니다. 우와. 음, 맛있다.
그래서?
응. 이런 거 진짜 오랜만에 먹지. 우리 애기랑 같이 온 거 맞아? 우리 애기 있는 거 맞아?
얘 깨있기, 깨있기는.
깨 있어. 이렇게 순식간에. 이야. 너무 경력직 아니세요?
아, 이거 옛날에 그, 저 누구냐. 휠체어 끌으신 분들.
<laughs> 아버님 휠체어 끌던 그 실력?
어.
얘들아, 여기는 엄마가 너희를 뱃속에 넣고 여기 와서 라면을 끓여 먹었었단다?
음. 라면 맛.
<laughs> 라면 맛집이란다, 여기.
맛동네야. 라면 맛동네. 좀만 더 크고 다시 오자, 그냥.
진짜. 좀만 크면 이제.
아니, 날씨 좀 따뜻해지면 와도 돼, 이제 얘네. 그지?
아, 근데 좀 걸어다니면 더 좋지. 너무 좋다.
괜찮네.
나도 서핑하고 싶어. 오고, 졸려. 졸려. 낮잠 좀 자. 룽지, 낮잠 좀 자. 졸리지? 졸려. 졸려. 나선 그늘에 굴 따러 가면 혼자 남아.
갑니다. 가자. 자, 가자. <laughs>
아, 양말 이거.
양말이 왜 여기 떨어져? 양... 의료는 처음 와보네요. 아기님들 다 왔습니다. <laughs> 아빠가 양말을 벗긴지도 모르고, 그지?
애들도 이게 편하다.
지연이. 저희 오 점 팔 킬로그램?
오십팔 점 일.
<laughs> 그래?
똑같다, 몸무게. 우와, 이제 몸무게가 똑같아.
오.
아빠 보면 돼.
따끔해.
아빠 보면 돼, 아빠. 아빠, 아빠, 아빠. 아빠, 아빠, 아빠.
엄마. 단 거, 단 거.
봐. 아빠? 음, 아빠.
뭉치야, 너한테만 했으면 좋겠어?
아빠 갔다 올게. 귀여워. 아니, 넌 왜 몸을 안 웃어?
<laughs> 자기한테 먼저 해달래잖아. <laughs> 근데 엄마가 해줄게. 아니야? 아빠한테?
그건 아빠.
<laughs>
음, 아빠가 또 올게. 음. 아빠. 아빠. 해줘. 해줘. 해줘.
엄마, 아빠 간대. 아빠 간대. 아빠 뒤에 따라가요. 아, 기분 좋아. 응? 응?
우와, 날아라 슈퍼맨. 어구, 얼굴이 너무 좋아지셨다. 미백 효과 좀 보신 것 같아요. 요즘 미백 제품 뭐 쓰세요? 네? 잡티가 하나도 없으시네. 고객님, 근데 제가 보니까 탈모가 많이 좋아지셨어요. 많이 좋아지셨어. 머리가 많이 났어. 응? 기분 좋으시죠? 샴푸 뭐 쓰세요? 샴푸 좋은 거 쓰세요? 네? 네? 손? 하지마. 머리 잡아도 돼? 하지마. 머리 잡을게. 머리 한 번만 만질게. 안 돼? <laughs>
그 있어.
거기서 뭐해, 누룽지?
자, 한숨 자.
어?
이제 애들이 이거에 맞들려서 확실히 나는 나는
<laughs> 뭐가 그렇게 궁금하고. 응? 주은이. 응. 응. <laughs> 맛이 어때? 우와.
아빠
<laughs>
아빠 뽀뽀. 근데 이걸 왜 자꾸 이렇게 하지 마. 기분 안 좋아. <laughs> 아빠 뽀뽀. 어.
맹구 아니세요?
아빠, 전 아빠.
어! 너무 똑똑해. 또 울어. <laughs> 아, 진짜. 또 울어? 어, 대답해. 응, 귀여워. 내 아들 너무 귀여워.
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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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,
어, 어, 귀여워. 응?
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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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<laughs> 어떡해.